오늘 이십일 대 남동구 국회의원 후보 등록을 마치고 내려왔습니다. 출마에 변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우리나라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면에 있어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저는 이 위기의 근원이 문재인 정권의 폭정과 그를 둘러싸고 있는 이념화된 정치 세력의 국정 운영을 잘못해오는 데서 출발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은 절대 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고 아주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도 사월 십오일 국민 여러분들의 현명한 심판으로 문재인 정권의 폭주를 막고 자유대한민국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제대로 가려면 문재인 정부가, 특히 문재인 대통령이 촛불 정권의 취임사, 그 취임사를 다시 한번 읽어보고 문 대통령은 취임사대로 다시 한번 국정을 운영해 주셔야 되고, 취임사대로 운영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다가오는 이십일 대 총선에서 우리 자유우파 자유한국당에게 힘을 실어주시는 것이 그들의 폭정을 막고 문재인 정권이 취임사에서 했던 것처럼 우리 국정을 운영해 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다시 한번 결연한 의지로 마음을 가지고 우리 남동구와 나아가서는 우리 인천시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화이팅!